친한 친구랑 훠궈계를 만든 거예요. 하루에 700원씩 모으면 둘이 합치면 거의 5만 원 돈이 돼요. 그래서 그걸로 맛있는 거를 먹거나 책을 사요. 저는 봄로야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도시 경계 산책이라는 키워드로 여러 가지 작업과 기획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원문화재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residency고요. 올해 4월부터 입주해가지고 작업하고 있고, 최근에 오픈 스튜디오 한번 했고, 내년에 이제 이 같이 작업하는 분들하고 그룹전 준비하고 있어요. 서울은 굉장히 복잡한 도시고 그냥 늘 있는 일이잖아요. 도시, 건물이 무너지고 다시 세워지고, 이주한 그 도시는 공터가 확 있으면서 어떻게 다시 집이 만들어지는지, 어떻게 누가 여기에 살러 오는지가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좀 시각적으로 드러내면서 그런 고민들을 담은 작업으로 시작을 했고요. 요즘에는 시선이 좀 옮겨졌어요. 도시라는 그곳에 생태를 좀 더 많이 보고 있거든요. 도시라는 곳이 얼마나 인간 중심적인지를 좀 리서치를 많이 했었고, 질문을 던지는 작업을 했었어요. 워낙 환경 문제가 많이 부각되고 있고, 저도 알고는 있었지만 실천으로 잘 옮기지 못했던 것들이 굉장히 심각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더 저도 그 문제의식을 갖게 되었고, 환경에 관련된 문장 중에 어쨌든 내가 안 사는 게 제일 지구를 위해 돕는 것이다라는 그 슬로건이 저한테는 제일 잘 많이 와닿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저의 현실과도 잘 맞을 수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더 제가 잘 행복하기 위해서 내 소비 자체를 줄이는 것의 행복을 의미로 변환시켜 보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했던 일은 집의 물건들을 정말 많이 정리했어요. 많이 버리기도 했고, 그다음에 정말 필요한 물건들이 뭔지를 정리를 했었어요. 그리고 그것 안에서 소비를 하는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좀 더 제가 단호하게 내가 어떤 이러한 삶을 살겠다라고 정해지니까 자연스럽게 소비도 그렇게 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많이 변했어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 말은 또 변할 것 같기도 한데요. 지금은 계속 관심 갖고 보고 있는 거는 인권에 관련된 재단, 근데 그게 아주 큰 재단이 아니라 몇 명이 모여서 계속 자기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분들한테 많지는 않지만 기회가 있을 때 조금씩 후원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페미니즘 관련해서는 쉐어라고 재생산 관련된 것들을 계속 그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는 활동가 분 단체가 있어요. 거기도 꾸준히 후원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후원이라고 하면은 진짜 엄청난 뭔가 금액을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진짜 10만 원을 벌면 그중에 10,000원을 기부하는 것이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아주 작은 작은 수익이라도 그것을 어떤 방식으로 내가 환원할 수 있지라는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서 이렇게 생활하게 된 것 같고요. 인권재단이나 그런 활동가분 단체뿐만 아니라 제가 위위위 프로젝트 한 것처럼 문화 콘텐츠도 굉장히 많거든요. 페미니즘 관련된 책, 음반, 영화, 공연 이런 거에 제가 더 소비를 많이 하고 그것만큼 충족되는 기쁨이 있는 거죠. 소비라는 그 개념 자체를 좀 더 시간이랑 많이 연결을 지어서 어떤 내 주변의 존재들을 더 많이 낡게 하고 더 오래 두고 싶은 그 마음이 많이 커졌습니다. 그것은 내가 무엇을 사느냐 안 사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이것들을 내가 얼마나 더 잘 관리하고 얘네들을 같이 내 품에 이렇게 데리고 갈 수 있는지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고민들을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친한 친구랑 훠궈계를 만든 거예요. 하루에 700원씩 모으면 둘이 합치면 거의 5만 원 돈이 돼요. 그래서 그걸로 맛있는 거를 먹거나 책을 사요. 그 친구도 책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맛있는 걸 먹고 책을 한 권씩 사서 나눠 가지는 개예요. 700원인데 이것도 무시할 수 없죠. 이게 또 계속 쌓이면은 한 10만 원 정도가 돼요. 그러면 재미삼아 이제 얘기해요. 뭐지? 개주님 저 10,000원만 빌려주실 수 있냐고. <laughs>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희끼리 좀 장난도 치고, 또 하나 장점은 친구들하고 자주 만나는 분들도 있지만 자주 못 만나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일상에 치여서. 근데 이거는 700원씩 매일매일 쌓이면서 이 친구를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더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좀 귀여운 저금이어가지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내일도 똑같습니다. 네, 커피 마시고 강아지 산책시키고 작업을 합니다.